예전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두 군데나 세 군데 상담을 꼭 받아보시라고 했어요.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는 건데, 가격을 비교하라 이런 의도로 하는 게 아니고요. 워낙 광고가 많다 보니까 어디가 잘하는지는 좀 알기가 어렵죠. 만약에 방문해서 상담을 할 수 있다면 방문해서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것이 안 된다면은 누가 퍼뜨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좀 답답할 때가 많이 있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개인회생 상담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 미리 좀 준비를 하고 가면은 좀 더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준비를 하면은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더 정확한 상담 결과를 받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담이 이루어질 때 상담자와의 통화 시간 또는 상담 시간을 좀 짧게 효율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을 좀 준비해야 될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개인회생을 이미 시작한 분들도 있고 이제 개인회생이라는 것을 알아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내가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느 사무소와 어느 변호사와 상담을 할지 정해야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검색을 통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을 볼 수도 있는데, 워낙 광고가 많다 보니까 어디가 잘하는지는 좀 알기가 어렵죠. 만약에 방문해서 상담을 할 수 있다면 방문해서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것이 안 된다면은 전화로라도 변호사와 한 번쯤은 통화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변호사가 상담을 한다, 변호사가 통화를 한다 이런 거는 변호사가 책임을 진다는 말이에요. 결국은 일은 직원들이 많이 하더라도 이것을 지휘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개인회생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책임지는 사람이 변호사냐 아니면 사무장이냐거든요. 사무장이 책임지는 것은 사건 자체가 좀 소홀하게 다루어지더라도 변호사가 개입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기대하는 거는 변호사를 보고 가는 건데 실제 사건에서 변호사가 개입하지 않는다? 이것은 사실은 내가 본 광고와 내가 본 홍보와는 어긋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변호사와의 컨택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제 어느 사무실과 어느 변호사와 상담할지를 정하셨다면 상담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월 수입이 얼마인지를 파악하셔야 돼요. 월 수입을 파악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회사에서 매달 받은 급여명세서의 최근 십이 개월치의 평균을 내는 방법. 여기에는 상여금도 당연히 포함이 돼야 됩니다. 이것을 평균을 내는 방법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내 통장으로 지난 십이 개월 동안 회사로부터 들어온 모든 금액을 합산하는 거예요. 더 정확한 것은 급여명세서고요. 급여명세서를 당장 찾을 수가 없을 때는 통장에 들어온 내역만을 다 더해서 평균을 내는 것도 수입을 구하는 좋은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는 내 총 채무가 얼마인지 진단을 해야 돼요. 많은 분들이 채무가 많더라도 총 채무가 얼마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채무가 얼마인지 하나하나 확인을 해서 총 채무의 액수를 꼭 계산을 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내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아셔야 됩니다. 부동산이 있을 수도 있고요, 자동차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나는 부동산도 자동차가 없는데 그럼 난 재산이 없나요? 이런 분들 중에 월세 보증금 또는 전세 보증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 보증금 중 일부 금액은 재산으로 보니까요, 그건 역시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것을 계산하기 어려우시다면은 내가 보증금을 낸 지역은 어딘지 그리고 그 액수는 얼마인지만 알고 계신다면은 상담을 할 때 변호사나 상담자가 알아서 계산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또 상담 전 준비를 해야 될 사항이 이런 거죠. 어, 내가 이제 상담을 하려고 마음은 먹었는데 언제 하는 게 적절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생각이 든 그 순간 상담하는 게 좋아요. 상담이라는 거는 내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진행 가능성이 있는지, 진행하게 되면은 얼마만큼의 탕감을 받을 수 있고 얼마만큼 변제를 해야 되는지 알기 위한 과정이거든요. 이 과정을 내가 굳이 연체한 다음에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연체 전에 신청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연체 후에서야 신청이 가능하고 연체를 해야지 상담도 가능하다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전혀 잘못된 얘기고요. 연체 전에 내가 채무를 감당하기 힘들다고 느끼는 그 순간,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순간 상담 신청을 하시고 상담을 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한 번씩 나오는 이런 잘못된 얘기들은 도대체 누가 퍼뜨리는 걸까요?
그러게요. <laughs> 잘못된 얘기들이 참 많은데 누가 퍼뜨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좀 답답할 때가 많이 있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예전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두 군데나 세 군데 상담을 꼭 받아보시라고 했어요. 그래야지 내가 어느 정도 변제금을 내고 어느 정도 탕감을 받을지 알 수 있다. 이거는 어떤 이유냐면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는 건데, 가격을 비교하라 이런 의도로 하는 게 아니고요. 상담을 하는 사람들의 풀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도 많고 개인회생에 대한 또는 이 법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조차 없이 예를 들어서 보험 영업에 투입되던 사람이 개인회생 영업에 투입되는 등 이런 식의 투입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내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일단 수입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잘못된 내용을 걸러내라고 두세 군데 상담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요즘 새로운 문제가 발생을 했죠. 두세 군데 상담을 해도 다 이상할 수가 있어요. 워낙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저희 사무실에 상담을 꼭 받으시라. 그리고 나머지 한두 군데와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떤 게 맞는 말인지 아실 수 있고 판단 기준으로 세울 수 있다. 이 경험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저도 이제 법률 분야가 아닌 분야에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전문 분야의 능력이 필요할 때는 크몽이라든지 숨고라든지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프리랜서들을 면담을 하고 이제 고용을 하는데 두세 군데 보는 걸로는 안 될 때도 있더라고요. 두세 군데 자체가 제가 기대하는 전문성과 경험을 갖추고 있지 않은데 과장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도 모르게 넘어가게 되는데 사실 지나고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곳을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러 군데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